자, 삼십오 번. 오늘날 물 위기는, 자, 여기 political, 정치적이다. 물 위기는 정치적이다. 너무 추상적인 말이지. 네, 그래서 이제 바로 뒤에 계속 설명을 해. 이게 무슨 말인지. Which is to say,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이게 뭐냐면요. 정치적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not inevitable. 자, inevitable, inevitable이 불가피한, 피할 수 없는 이라는 뜻이었는데, not이 붙었으니까 불가피하지 않은 것이야. 또는, 자, 여기 not beyond our capacity to fix라고 되어 있는 건데, 우리의 능력, 그러니까 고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넘어서는 게 아니라는 거야, 지금. Not inevitable, not beyond 이렇게 걸리고 있는 거야. 다시 말해서 물 위기라는 거는 피할 수 없는 게 아니다? 불가피한 게 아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해결이 가능한 문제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 또 나와 있잖아. 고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넘어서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능력으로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문제야. 그러니까 and therefore, 그러므로 기능적으로 elective, 선택적인 문제다. 이 문제는요, 진짜 불가피하게 우리가 받아들여야만 하는 문제가 아니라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문제고 우리의 선택으로 발생한 문제다. 자, 여기 elective 단어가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elective 단어는 좀 봐주시고, 자, elective랑 같은 뜻으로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가 또 있어. Selective 그리고 optional 둘 다 선택적인, 같은 뜻 세 개 다. 자, 여기서 elective 조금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이거 세 개 다 좀 알아두세요. 자, 이것이 이유다. 지금 why가 생략돼 있는 거지. The reason why. 이것이 이유다. 어떤 이유냐면 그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통스러운, 괴로운 이유이다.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당연히 이 물 위기를 나타내고 있는 거겠지. 물 위기가 괴로운 이유이다.
An abundant resource may scarce through government neglect and indifferent 등등등. 자, 이 풍족한 자원은 풍족한 자원. 근데 어떤 자원이냐면 이렇게 되고 있는 거야, 지금. 만들어져. 어떻게? 부족하게. 뭐 때문에? 지금 뭐를 통해서라는 뜻이잖아, through가. 근데 해석상 뭘 통해서 부족하게 만들어진다 인 거니까. 여기서 이 통해서는 약간 때문에 정도로 해석해주면 되겠지? 뭐뭐를 통해서, 뭐뭐 때문에. 그럼 뭐 때문에? 정부의 neglect. 동사로 쓰면은 무시하다죠? 여기서 명사로 쓰여서 무시, 소홀함. 그리고 indifference, 무관심함. 일 번. 그리고 bad infra, infrastructure 하면은 나쁜 기구, 기반. 그러니까 나쁜 기구라는 거는 뭐 기계 이런 게 아니라 사회적 기구 뭐 이런 거. 시설, 안 좋은 시설, 그리고 contamination, 오염, and 부주의한 도시화를 통해서 부족하게끔 만들어진 resource, 자원, 풍족한 자원. 그럼 이건 또 뭘 말하는 거야? 이 풍족한 자원은 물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얘기하고 있는 게 뭐야? 물이라는 거는 사실 자, 우리 항상 그 물 부족 어쩌고 얘기하면 항상 나오는 얘기 있잖아. 아니, 지구의 몇 퍼센트가 바다라는데 물이 그렇게 부족해? 사실상 부족하지 않다고. 엄청나게 풍족한 이 자원이 뭐 때문에 부족해지고 있는 거냐면 정부의 무시, 무관심, 그리고 나쁜 시, 시설, 오염, 그리고 부주의한 도시화 때문에 물이 부족해지는 거야. 자, there is no need for a water increase, 아니, increase, crisis. 자, 물 부족, 물 위기가 필요가 없어. 다시 말해서 물 위기가 필요가 없어. 다시 말해서 <clears throat> But we have one anyway. 자, 어쨌든, 자, anyway는 어쨌든이라는 뜻이죠. We have one and aren't doing much to do address it. 우리는 we have one. 자, 여기서 one는 water crisis. 그러니까 우리는 물 위기를 가지고 있고 and 그리고 많은 것을 하고 있지 않아. Aren't doing much. 많은 것을 하고 있지 않아. 그것을 처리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하고 있지 않는다. 자, 여기서 말하는 it도 당연히 water crisis가 되겠죠.
자, 물 위기가 있어야 될 필요가 없다라는 말은 충분히 없을 수 있는데, 충분히 물 위기라는 게 없을 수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의 선택 때문에 선택적으로 일어난 문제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는 그래 그리고 또 그거를 처리하기 위해 많은 걸 하고 있지도 않아. 뭐 노력도 안 하잖아. 라는 뜻이야. 자, 여기서부터 살짝의 예시. 몇몇 도시들은 lose more water, 더 많은 물들을 잃고 있어. 뭐 때문에? 야, 여기서 lacks는 lack 이 부족하다라는 동사로 많이들 알고 있을 텐데 여기서는 누수라는 뜻이에요. 누수 명사. 더 많은 물을 잃고 있어. 누수 때문에. Than they deliver to home. 그들이 집으로 가져오는 양보다 더 많은 양의 물을 잃고 있다. 자, even in the United States. 심지어 미국에서는요, 누수와 theft는 절도, 강도, 훔친 이런 거. 절도가 account for 차지한다. 추정된 손실 십육 퍼센트의 추정된 손실을 가지고 있고 차지하고 브라질에서는 사십 퍼센트의 추정된 양의 손실을 가지고 있다. 살짝 예시 한번 얘기를 해줬고 자, seen in both cases 이러한 두 가지 경우를 보았을 때 as everywhere 모든 곳에서 이 자, selective scarcity 저기 나왔지. 선택적 부족. 선택적 부족이 명확하게 강조해. 선택적 부족이 명확하게 강조한다. 뭘 강조하냐면 자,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inequality, 불공정함을. 이 점 일억 명의 사람들을 뭐 하도록 남기면서, 뭐 하도록 하면서, 뭘 하도록 하냐면 이 점 일억 명의 사람이 safe drinking water, 그러니까 안전하게 마실 물이 없는 상태로 남기면서 and 사 점 오억 명의 사람인데 적절한 sanitation worldwide, 적절한 위생, 전 세계적으로 적절한 위생이 없게끔 남기면서 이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의 불공평함을 강조한다. 여기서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 뭘 가지고 가지고 있지 않아? 물을 가진 자와 물을 가지지 않은 자. 그러니까 뭐 여기서 말하는 건 살짝 물 부족 국가랑 물을 흥청망청 쓰는 애들이랑 뭐 그런 거 애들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렇게까지 내용이 어려운 지문은 아니었고 마지막 문장에서 여기 분사구문 leaving 남기면서 이거 하나랑 seen in the case, 자, 이것도 분사 구문으로 seen 나온 거예요. 이 두 가지 예시를 보아하니 하면서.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야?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 선택적인 부족, 물 부족이라는 거는 불가피한 게 아니라 정말 자연적인 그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선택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해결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결을 하지 않는 그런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결론은 결국에는 뭐 이런 불평등까지 강조하게 된다까지. 사실 이 문, 이 지문에서 제일 중요한 문장은 딱 이 첫 번째 문장이야. elective까지. 딱 첫 번째 문장이에요. 결국 하고 싶은 말은 피할 수 없는 게 아니고 해결하지 못하는 게 아니고 선택적인 문제다. 이건, 이거니까 첫 번째 문장이 제일 중요하다. 까지.